오늘은 10장 21절부터 29절 그리고 11장 전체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 전체 해봤자 10절밖에 안 되니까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 21절에 아홉 번째 재앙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재앙을 좀 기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첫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재앙은
물이 피가
나일강이 피로 바뀌는 일이었죠.
피로.
그리고 두 번째 재앙이 개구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이 피로 바뀌니까 개구리들이 거기서 튀어나왔다.
개구리들이
그리고 개구리가 죽은 다음에는 이제 모기떼인데, 개구리가 죽은 다음에 거기에서 모기떼가 튀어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쉽습니다.
먹기
네 번째는 그 다음에 나오는 건 이제 모기떼 다음에 해충, 날아다니는 것들이죠. 파리소동이라고 하는데 파리라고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각종 해충들이 날라들었죠. 그리고 집짐승, 날라드니까 집짐승들이 죽기 시작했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종기, 피부병에 발현됐죠. 그리고 일곱 번째가 우박, 우박에서 살아남은 식물들이 메뚜기 재앙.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가 오늘 나와 있는 어둠. 그렇죠? 메뚜기가 많아지면 잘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연상을 하시면 조금 그래서 기억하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여러 가지 많이 생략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홉 번째 재앙에는. 왜냐하면 주님이 보통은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바로하고 만나는 것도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이 다 생략되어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하늘로 팔을 내밀어라. 그러면 손으로 더듬어야 다닐 만큼 짙은 어둠이 이집트 땅을 덮을 것이다. 그 어떤 내용들이 생략되고 바로 모세가 팔을 내밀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이집트 온 땅에 사흘 동안 짙은 어둠이 내렸다. 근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임스, 근데 이게 왜 재앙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둠이 3일 동안 있는 게 어떻게 큰 재앙일까? 다른 것에 비해서 비교적 괜찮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은 막 해충이 날라오고 다 막 먹어버리고 다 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버리는 어떤 현상인데, 그런데 이 어둠은요, 우리의 시대하고 그 시대는 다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그런 불도 있고 밝잖아요.
음,
이렇게 뭐 밖에 어둡다 그래도 못 다닐 정도도 아니고 집에 있으면 되잖아요.
음,
그러나 이 고대 시대, <clears throat> 지금부터 약 3500년 전의 시대는요, 요 햇빛이 없다는 것, 이것은 굉장한 저주입니다.
음,
왜요? 그 당시의 사람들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빛이라는 것이 영향을 많이 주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 시대 각종 나라들에서도 6시 뭐 해가 떨어지고 나면 사람들이 밖에 잘 못 나가잖아요.
음,
그럼 3500년 전에는 어땠을까요? 거의 밤에 불빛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밤에 이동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그리고 도둑대들이나 밤에 활동하는, 침략하고 노략질하는 사람들 외에는 밤에 활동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럼 이들의 삶이 그 3일이었지만 얼마나 이것이 위험하고 또 두려움과, 그리고 이것은 천재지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경험해 본 적도 없을 뿐더러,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이것은 분명히 아마 하나님 하셨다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인식하는데 굉장히 강력한 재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알 수 없잖아요. 그 시간의 개념 자체가 우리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총체적 재앙입니다. 왜? 햇빛이 없으면 식물을 자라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햇빛이 없는 날이 3일이나 지속됐습니다. 이것은 이집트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두려움의, 그러니까 실제적인 어떤 현상적인 것도 있지만 그들의 심리적인 것들이 멘탈이 붕괴될 수 있을 만큼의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이 재앙이 어떤 재앙인지가 아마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23절 보십시오. 사흘 동안 사람들은 서로 볼 수도 없었고 <clears throat> 제자를 뜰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곳에는 어디에나 빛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그 어둠까지도 경계를 지어주셨죠. 누구에게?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곳에는 어디나 빛이 있었는데 이집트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은 빛이 없었다. 그럼 명확하게 보일 거 아니에요. 뭐가? 아, 저들에게 지금 하나님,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가가 그들의 인식 속에, 아, 이거 우리가 저들에게 잘못했다. 큰일 나겠다. 나중에 이런 영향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을 떠날 때 주변에 있는 애굽에 사는 사람들 호의를 베푸게 됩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금이나 은이나 이런 것들을 막 나눠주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하게 되는 원인이 되죠.
왜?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가 메시지로 지금 전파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말하였다. 너희는 가서 주께 예배하라.
그러나
너희의 양과 소는 남겨두고 너희의 아이들만
데리고 가야 한다.
참 바로 지긋지긋하죠. 고집이라는 게 무서운 겁니다. 어떻게 고집합니까? 앞에만 하고 끝났으면 되는데 조건이 여지를 남겨, 끝까지 여지를 남겨. 어떻게? 그러나 너희의 양과 소는 남겨두고. 소유는 아까운 거예요. 자기들의 소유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너희의 아이들만. 아이들은 지난번에 이제 우박할 때는 아이들은 데려가면 안 된다. 가축하고 아이들은 안 된다 했잖아요. 어른들만 가라. 근데 여전히 남아있어. 마지막 끈. 아이들까지 그래 가. 그러나 양과 소는 안 돼. 근데 모세가 이야기하죠. 임금님도 우리 주 하나님께 바칠 희생제물과 번제물을 우리에게 더 보태주셔야. 모세가 달라지죠. 담대해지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바로 과거에는 바로 앞에 가는 게 두렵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바로 앞에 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를 뭐라고 합니까? 막 이랬던 사람인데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임금님도 우리의 주 하나님께 바칠 희생제물과 번제물을 우리에게 더 보태주셔야 됩니다. 지금 장난하십니까? 우리 소유를 놔두고 가라고요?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했던 3장, 4장에 나와 있던 이야기를 그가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더 많은 재물을 하나님 보태주겠다 약속해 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기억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걸 주장하는 거예요. 풍삼기에 보면 그런 거 나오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행하셨던 일과 행하실 일을 기억하는 것, 주장하는 것. 이게 신앙이라고. 모세가 그걸 주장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했던 것을 기억하고. 만약에 그걸 기억하지 못했다면 이 말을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 사람이 정신을 못 차렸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26절 우리는 우리의 집짐승을 한 마리도 남겨두지 않고 다 몰고 가겠습니다. 우리는 그것들 가운데서 주 우리의 하나님께 바칠 제물을 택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다다를 때까지는 우리가 어떤 것을 바쳐야 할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물을 하나님께 바쳐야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짐승을 한 마리 놔두고 갈 수 없습니다. 모세가 굉장히 담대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가 생기죠. 신앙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담대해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어떻습니까? 우리는 세상에 쫄게 되죠. 어제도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누구인가? 이것들에 대한 이해가 커지면 커질수록 담대해집니다. 그러나 이런 이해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쫄게 되죠. 모세가 그런 변화들이 확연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27절 주님께서 바로가 고집을 부리도록 하셨으므로 바로는 여전히 그들을 내보내지 않았다. 아마 여기 생략됐지만 그 어둠을 물러가게 한 것 같아요. 기도함으로. 이런 건 안 나와 있잖아요. 생략입니다. 28절에 바로가 모세에게 소리쳤다. 어서 내 앞에서 썩 물러가거라. 다시는 내 앞에도 얼씬도 하지 말아라. 내가 내 앞에 다시 나타나는 날에 죽을 줄 알아. 지금 몇 번째 협박입니까? 죽여버리겠다 뭐 이런 협박. 그런데 최고 권력자가 이런 협박을 하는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29절 말씀 잘하셨습니다. 나도 다시는 임금님 앞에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응? 네가 손해인가 내가 손해인가 봅시다. 뭐 이런 말인 거죠. 근데 나중에 11장에 가면 어떤 일이 나타납니까? 11장에 모세가 뭐요? 엄청 화를 냅니다. 일단 봅시다. 화를 엄청 내요. 왜? 이제 모세도 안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앞에 자기를 하나님처럼 보이게 하겠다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를 막 내기 시작해요. 자, 그건 이따 보기로 하고요. 이렇게 아홉 번째 재앙이 끝을 맺게 됩니다. 자, 11절 봅시다. 11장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바로에게와 이집트 땅 위에 한 가지 재앙을 더 내겠다. 그렇게 한 다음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에서 내보낼 것이다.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에서 너희를 마구 쫓아낼 것이니. 여기 표현이 재밌죠? 마구 쫓아낼 것이다. 그러니까 뭡니까? 마구 쫓아낸다는 말은?
빨리 나가라.
그렇죠. 아주 급격하게 <clears throat> 그들을 나가라고 재촉할 것이다. 그러니까 미리 하나님이 다 이제 그런 상황들까지 이야기해 주십니다. 하나님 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가 있다 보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너무 막연하잖아요. 우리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막연한 느낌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고민할 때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어떤 일이 막막할 때 우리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한번 보십시오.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이 바로하고의 이 10가지 재앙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나가게 하신, 출애굽하게 하시는 이 과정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아무 그런 어떤 가이드 없이 그냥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만나셨고 또 갈 때마다 만나주시고 갈 때마다 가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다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런 하나하나 세부적인 것들을 또 11장에 와서 또 이야기하십니다. 10가지 재앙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다 그렇게 하셨고요. 지금 10가지 재앙, 10번째 재앙이 있기 직전에 하나님 하신 이야기입니다. 자, 모세야, 내가 이제 바로에게와 이집트 땅 위에 한 가지 더 재앙을 더 내릴 거야. 그 다음에 너희를 여기서 내보낼 거야. 그런데 바로가 너희를 내보내게 될 때 여기서 너희를 막 쫓아낼 거야. 그러니까 너희 미리 준비해야 돼. 이걸 다 지금 어떻게 하시는 거야? 이야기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에게요, 막연한 것을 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막연하다고 느낀다고 그래서 그게 막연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약속과 어떤 이런 상황이 될 때 어때야 되는지에 대한 지침을 다 주셨어요, 성경 안에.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는 것뿐이에요. 공부를 깊이 하지 않아서, 혹은 관심이 부족해서, 혹은 다른 데 관심이 있어서 모르는 것뿐이지. 그래서 우리가 어때요? <clears throat> 그것을 모를 때 주님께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성령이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기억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거, 행하신 거, 하나님의 약속들을 다 기억나. 그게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가 부족할 때 기도해야 될 대상은 성령입니다. 그러면 내가 막막함이 걷히는 거예요. 모세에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런 이야기가 없었다면 모세도 막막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하나님 9번씩이나 모세가 이걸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했는데 어떻게 아직도 바로는 그것을 고집합니까? 그럼 제가 하는 행동이 무슨 의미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어때요? 10번째 재앙이 어떤 내용인가부터 시작해서 10번째까지 재앙을 내려야 너희가 출애굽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낙심이 없는 거죠. 낙심은 어떨 때 옵니까? 길이 없다고 생각하고, 나 혼자 있다고 생각하고, 막연하게 혼자 어떤 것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물었을 때, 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이 길을 아는 거예요. 미리 하나님이 가르쳐주셨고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할까 봐.
제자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보면 <clears throat> 떠나기 전에 어떻게 해주셔요? 다 가르쳐 주시죠. 야, 내가 가게 되면 보혜사가 오셔. 또 다른 보혜사. 그분이 오셔서 이런 일을 하실 거야. 너에게는 이런 일이 있을 거고, 그리고 몇 날이 안 돼서 성령 임할 거니까 예루살렘 떠나지 마. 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전부 하나님 예수님이 가이드해 주셔요. 그러니까 그것 속에서 그들이 보호받고 사는 거예요. 이걸 놓쳐버리면 마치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가 알아서 맨땅에 헤딩하면서 모든 것을 개척해야 되고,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 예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방법들을 알려주시는 인생을 우리는 그냥 순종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이제 이야기하시죠. 2절에 보면 이제 너는 백성에게 일러서 남자는 이웃에 사는 남자에게, 여자는 이웃에 사는 여자에게 은부치와 금부치를 요구하게 하라. 그러니까 떠나기 전에 준비를 하는데 뭘 요구합니까? 남자는 이웃에 사는 남자에게, 여자는 이웃에 사는 여자에게 은부치와 금부치를. 왜? 하나님 약속하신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근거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 하나님 안에서 요구되고 약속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왜 해야 됩니까? 어제 풍삼 첫을 하다 보니까 그 질문 중에 하나가 기도에 대한 걸 하거든요. 6번째까지 했는데, 아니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굳이 하나님 앞에 굳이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해야 되죠? 하나님 다 전능하신 분인데 내가 기도 안 해도 하나님 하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출애굽의 사건 속에 하나님 다 약속해 주셨어요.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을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수행하는. 그럼 하나님이 그거 그냥 주시면 되지 굳이 이웃에 있는 사는 남자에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꼭 해야 돼요? 여자는 이웃에 사는 여자에게 은부치와 금부치를 요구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강압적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어떻게 하십니까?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약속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가 그걸 구하고 찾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왜? 우리를 인격자로 대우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어때요? 우리의 기도가 어떤 능력이 있는지 보여주십니다. 세상에. 왜? 세상을 회복시키는 것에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돼요. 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을 구하고 찾는 관점에서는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풍성함의 관점. 보십시오. 하나님은 은부치와 금부치를 어때요? 하나님이 예배해 주시겠다고 했어요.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들이 구하지도 않았는데. 그럼 뭐예요? 이미 하나님의 그 뜻 안에는 우리를 풍성케 하는 어떤 약속들이 가득 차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것을 구하고 찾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까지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준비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나는 생각할 때 500원짜리가 커 보이지만 하나님 편에는 더 큰 것들을 예비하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면 그 약속에 순종해서 우리가 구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넘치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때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구체적인 액션을 취하라고 하십니다. 여자는 여자에게, 남자는 남자에게 가서 은붙이와 금붙이를 구해라. 3절 보십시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감을 가지게 하시고, 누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까? 하나님. 호감을 갖게 하셨어요. 또 이집트 땅에서 바로의 신하와 백성이 이 사람 모세를 아주 위대한 인물로 여기게 하셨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전도의 아주 중요한 핵심은요, 사람들의 마음이 오픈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호감을 갖게 해요. 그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이 땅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 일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볼 때 좀 놓치지 않고 보셔야 됩니다. 호감을 가지게 하십니다. 복음전도 이전에 항상 사람들의 호감을 갖게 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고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아주 위대한 약속했잖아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바로에게 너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 약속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 일을 그대로 이루십니다. 그래서 4절에 보십시오. 모세가 바로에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밤중에 이집트 사람 가운데로 지나갈 것이니, 하나님 말씀한 거죠. 내가 하나님 자신이 이집트 사람 가운데 지나갈 것이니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이 모두 죽을 것이다. 임금 자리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을 비롯하여 맷돌질하는 몸종의 맏아들과 모든 짐승의 맏배가 다 죽을 것이다. 이집트 온 땅에서 이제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큰 곡성이 들릴 것이다. 이제는 더 이상 히브리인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게 끝나는 거예요. 왜? 하도 많이 들으니까 이제 그들도 알아요. 히브리인의 하나님이구나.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던 이건 그대로 되는 일이지. 이 9번의 사건을 통해서 그들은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큰 곡성이 들릴 것이다. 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이집트의 개마저 자손을 보고서는 짖지 않을 것이다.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을 보고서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나 주가 이집트 사람과 이집트 사람을 구별하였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참 여기 표현이 재밌죠? 이집트의 개마저도 이스라엘 자손을 보고서는 짖지 않을 것이다. 동물들은 본능에 의해서 활동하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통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인식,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 이집트 사람들이 어둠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둠이 없었어요. 빛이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 대단한 분이네, 이런 분이시네 라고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나가는데 이집트의 개들마저 이스라엘 자손을 보고는 짖지도 않을 것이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을 보고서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 것, 소유 것은. 이게 얼마나 강력하겠습니까? 아니 그들에게는 한 번도 경험돼 본 적이 없는 형태의 일들 아닙니까? 하나님 얼마나 어떤 분인가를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이는 나 주가 이집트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을 구별하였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그걸 알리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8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렇게 되면 임금님 모든 신하가 나와서 내 앞에 엎드려 당신과 당신을 따르는 백성은 모두 사정할 것입니다.
나가주시오 하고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야 내가 여기서 떠나겠습니다. 모세는 매우 화를 내면서 바로 앞에서 나왔다. 야, 모세가 화를 내면서 나왔다는 이야기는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이제 10번째 재앙을 경고하면서 모세가 감정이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래서 어떻게 화를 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매우 화를 냈대요. 이 바보 같은 놈 하고 나왔겠죠. 몇 번을 이야기해요. 고집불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나온 것 같아요. 9절 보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가 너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이것도 알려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건요, 막연한, 내가 어디로 가야 될까? 어떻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 다 있어요, 성경에. 성경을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막연하지 않아요. 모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그 타산지석으로 삼으셔야 돼요. 아, 하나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이 막연하게 하지 않구나. 분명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내가 모르는 것뿐이구나. 내가 막연하다고 느낄 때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못 듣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약속 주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은 내가 아직도 더 많은 이적을 이집트 땅에서 나타내 보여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더 드러내기 위해서 그들의 고집을 피우겠다는 것이죠. 10절 마지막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서 이 모든 이적을 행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 바로의 고집을 꺾지 않으셨으므로 바로가 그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손을 들어 치시면 끝나요. 그러나 어때요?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과 생각에 은혜와 자비를 부어주지 않으면 그들은 고집을 부리고 하나님을 받아들이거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이 표현을 잘 보셔야 돼요. 그들의 고집은요, 어디서 온 겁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특징은요, 고집 부리지 않는 거예요. 왜 고집 부리지 않죠? 하나님 앞에 고집 부려서 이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들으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자가 없다.
음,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너무나 명확하고 확실하다. 그 백성의 인도자가 되신다. 그 백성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내가 두려워할 이유는 없구나. 세상의 강력한 힘과 권력 앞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 자체가 힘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들 앞에 담대할 수 있는 것이다. 모세가 처음 우리가 봤던 모세가 아니잖아요. 화를 내잖아요.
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바로를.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죠. 그러니까 내 자체, 우리가 generate 해가지고 내 안에서 어떤 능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담대함이 나옵니다. 쪼잔해지지 않아요. 부끄럽지 않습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특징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구나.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세상은 세상에 의해서 통치되는, 윤석열이 이 나라를 통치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구나. 하나님이 그 배후에 계시구나. 여러분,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 계엄이 됐던 날에 날씨가 좋아 버렸다면 그날 어때요?
음, 네.
눈보라가 쳤단 말이에요. 눈이 오고 기상이 안 좋은 그 40분, 1시간 이런 시간들이 계엄이 진행되지 않았던 이유거든요. 하나님이요, 보이지 않지만 이 나라 민족의 깊은 곳에 어떤 지나놓고 보면 알 겁니다. 이 모든 시간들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그들이 통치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나 역사의 시간을 흘러보십시오. 그랬던 모든 시간들이 다 심판받고 또 우리가 그 수많은 전쟁의 참화 속에서 이제까지 있었던 모든 이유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 인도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럼 내 삶은 어떨 것 같습니까? 내가 조금 어두워 보이고 <clears throat> 지금 내 길이 막혀 보이지만 하나님께 돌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찾으십시오. 그럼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 길이 있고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향하신 그게 전부인 것 같지만 영원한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삶을 풍성함으로 채워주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